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번 7월 갤럭시 언팩에서 공개된 새로운 갤럭시 Z플립7, 폴드7 및 새로운 웨어러블 제품들에 관하여 정리해드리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요 내용만 간략하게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고, 자세한 건 내일 오후 중에 제품을 받아 사용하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언팩에서 처음으로 갤럭시 Z 폴드 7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이번 갤럭시 Z 폴드 7은 Z 폴드 SE처럼 내부 화면 기준 8.0인치, 외부 화면 기준 21:9 비율의 6.5인치 커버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으며, 두께가 얇아져 접었을 때 8.9mm, 그리고 펼쳤을 때 4.2mm에 두께는 215g으로 지난 Z 폴드 SE, Z 폴드 6보다 훨씬 얇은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폴드 7에 새롭게 아머플렉스 힌지 구조를 채택하면서 내구성 부분에서도 개선이 되었으며, 커버 디스플레이 부분에서는 고릴라 글래스 세라믹 2가 탑재되었고 별도 저반사 코팅은 적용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테두리에는 더 개선된 아머 알루미늄 프레임이 사용되었으며, 스냅드래곤 8 엘리트가 탑재되면서 CPU 부분에서 38%, GPU 부분에서 26%, 그리고 NPU 부분에서 41% 정도 개선이 되었다고 합니다. 카메라 같은 경우 Z 폴드 SE처럼 200메가픽셀 메인 카메라가 탑재되었고, 접사 촬영을 지원하는 12메가픽셀 초광각 카메라가 탑재되며 10메가픽셀 3배 망원 카메라가 동일하게 탑재됩니다. 배터리는 동일하게 4400mAh 배터리가 탑재되었으며, 색상은 블루 섀도우와 제트 블랙, 실버 섀도우의 삼성닷컴 및 삼성 강남 한정 색상으로 민트 색상이 출시가 됩니다. 가격은 256기가 모델 기준 237만 9,300원부터 시작을 하며, 더블 스토리지 혜택을 사전 예약 혜택으로 제공하고 1테라 스토리지 모델 한정으로 16기가 램이 탑재되나 대신 제트 블랙과 블루 섀도우 색상만 출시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Z 플립 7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Z 플립 7 같은 경우 커버 화면이 커지고 베젤이 얇아져 4.1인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며, 커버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 내부랑 동일한 2600니트 밝기 및 120Hz 주사율을 지원합니다. 내부 같은 경우 21:9 비율의 6.9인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고, 플립 7은 고릴라 글래스 빅터스 2가 탑재되었으며 더 개선된 아머플렉스 힌지가 탑재되나 프레임은 기존 아머 알루미늄 프레임이 탑재됩니다. 이번 Z 플립 7은 4300mAh 배터리가 탑재되고 기존 50메가픽셀 메인 카메라 및 12메가픽셀 초광각 카메라 탑재를 유지하며 엑시노스 2500이 탑재가 되었습니다. 이번 Z 플립 7은 블루 섀도우, 제트 블랙, 코랄 레드를 포함해 삼성닷컴 및 삼성강남 한정 색상으로 민트 색상이 출시되며 256기가 모델 기준 148만 5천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 외 플립7 FE는 삼성닷컴 외 온라인 채널에서 판매될 예정이라고 하며 8기가 램이 탑재가 되고 256기가 단일 스토리지 모델로 가격은 119만 9천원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갤럭시 워치 8 시리즈가 공개되었습니다. 갤럭시 워치 8 시리즈 같은 경우 워치 울트라처럼 쿠션 디자인을 적용하고 워치 울트라와 동일한 스트랩 규격을 지원하며 기본형 기준 40mm와 44mm가 출시되고 그라파이트와 실버만 출시되며 가격이 조금 인상되어 40mm 기준 41만 9천원부터 그리고 44mm는 45만 9천원부터 시작합니다.
워치6 클래식에 이어 이번 워치 시리즈에서 워치 클래식도 출시하였으며, 워치 클래식은 46mm 단일 모델로 블랙과 화이트만 출시되는데 블루투스 모델 기준 56만 9천원부터 시작합니다. 마지막으로 기존 갤럭시 워치 울트라 라인업에서 티타늄 블루 색상이 새롭게 출시됩니다. 그 외 trifoldable 갤럭시 Z 폴드 또는 XR 헤드셋 프로젝트 무한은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이 정도까지만 전해드리도록 하고 이어서 오늘 오후 영상에서 자세하게 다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